십구 번 보겠습니다. 조건부 확률이죠. 뺑소니 사건이 일어났는데 전체 차량의 팔십 퍼센트는 자가용, 이십 퍼센트는 영업용. 자, 그래 뭐 말이 쭉 나왔는데 증언을 뭐라고 증언했냐면 자가용이라고 증언을 했대요. 근데 그 자가용이라고 증언했는데 실제로 자가용일 확률을 구하래. 우리가 이 앞에서 그 문제 비슷한 문제 풀었었죠. 뭐야, 흑인 백인 문제. 네. 밑에 뭐가 내려가는 거야? 자, 자가용이라고 증언했어. 자가용이라고 증언했는데 이게 실제로 자가용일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일단 뭐부터 구하면 돼? 자가용이라고 증언할 확률을 구해야죠. 자, 분모에 뭐가 하냐면 실제 자가용이었는데 멀쩡하게 똑바로 증언할, 똑바로 증언할 거 하면 자가용이라고 증언하겠죠? 더하기 영업용인데 안 똑바로, 안 똑바로 증언한 거야. 이게 자가용이라고 증언할 확률이고요. 분의 실제 자가용이니까 위에는 자가용인데 똑바로 증언할 확률이 위에 올라가면 되겠죠. 자, 계산할게요. 자가용은 팔십 퍼센트니까 영 점 팔. 똑바로 증언할 확률 얼마예요? 구발 확률이 구십 퍼센트예요. 구십 퍼센트. 즉 영 점 구. 영, 사람이 영 바보는 아닌가 봐요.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멀쩡하게 증언한대요. 더하기 영업용인 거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이, 이십 퍼센트가 영업용. 그런데 안 똑바로 증언해야 되잖아. 영 점 일이요. 요거 분의 위에는 뭐가 올라가? 요 놈이 올라가야 되죠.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구요. 자, 그러면 팔, 구, 칠십이 더하기 이분의 칠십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 칠십사분의 칠십이입니다. 그러면 삼십칠분의 삼십육이고요. 두 개 더하시면 답이 얼마? 칠십삼이 나옵니다. 됐죠? 십구 번입니다.